댕댕 댕댕, 이리 와, 이리 와. 와따, 옥수수가 아주 그냥 쑥쑥 크는구만. 총도 오질나게 쏘는구만. 갑시다 이용. 메이슨, 아 제이슨, 제이슨, 타이슨?
타이슨, 타이슨. <laughs> 저 이거.
요거 신상 바지장화 오늘 써봐야지. 새거 냄새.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CNPAPA입니다. 아하, 요거 또 우리 전국 신발 매니아 형님이 하나 구해주셔가지고 이거 오늘 또 시착을 해봐야지. 오, 딱 좋은데?
날씬해 보이는데? <laughs>
날씬해 보인다고?
작은 건가?
아니, 발은 딱 맞아. 전국 신발 매니아 많이 이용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CNPAPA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제 비가 좀 왔어요. 밤새 물이 안 불었을 줄 알고 안 가봤는데, 예, 아까 잠깐 한 바퀴 도는데 물이 꽤 불었더라고요. 우리 텐트 친 데 있지?
응.
아, 텐트 얘기하지 마.
왜 잊어? 그냥 잠깐.
아니, 텐트 쳤던데 거기 <laughs> 물이 찼어. 우리 캠핑했으면은
진짜? 응.
저기 수중 캠핑 할 뻔했어. 어쨌든 비가 조금 와가지고 물이 살짝 불었더라고요. 자, 물이 불으면 어디를 가야 됩니까? 예, 자, 옥산보로 가시죠. 가시죠. 네, 하이바.
원래 어디?
도둑놈이 안 훔쳐갔으면은 거기서 잤을 뻔했는데, 잤으면은 또 저기 자다 말고 저 텐트 걷어야 될 뻔했어. <laughs> 거기 딱 물 찼어. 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야, 타! 타! 자, 여러분 보시면은 여기가 텐트 친 자리잖아요. 텐트 친 자리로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laughs> 캠핑했으면 아주 그냥 수중전 할 뻔했네. 수중전. 이럴 줄 알고 텐트를 걷었지. <laughs>
어? 튀어, 튀어! 막 튀어, 막 튀어, 막 튀어. 가야 돼. 난리 났어.
당신 양말 벗어놓지 말라 그랬지 내가. 여기
어디?
누가 이렇게 양말 벗어놓고 가래.
<laughs> 들켰나 보다. 그거, 저거, 저거. 아, 튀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 못 찍었어.
우와, 와, 여러분 지금 피레미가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 우와, 지금 수십 마리가 막 한꺼번에 막 뛰어오르고 있어요. 오늘 대박 나는 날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봐주시고 보시기 전에 좋아요
아니, 안 돼.
치더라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가서 한번 잡아볼게요. 우와, 우와, 올라가, 올라가 막. 야, 저기 올라가는구나. 나 못 올라갈 줄 알았는데 타고 올라가요. 저거 봐요. 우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거 봐, 이거 봐요. 자, 이거 지금 고기가 튀는 거는 여기 포식자가 있다는 소리야. 큰 고기도 있다는 소리지. 자, 그럼 여러분 가볼게요. 고기가 엄청나게 튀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
일단 차근차근 여기 구멍부터. 와,
많아?
엄청나죠? 새우, 뭐 참종개, 돌고기, 피레미, 납자루 난리가 났습니다. 야, 오늘은 여기가 장원 같아, 장원.
어. 내가 태워줄까?
아니야, 아니야. 우후. 여긴 별로 없어.
별로 없어?
모래무지 뭐 그런 거. 모래무지 뭐 새우, 피레미. 아이고, 아이고.
네, 쟤네 다 도망가는 거 아니야? 내 발 밑에. 내 발 밑에, 어.
아니, 족대의 치명적인 단점인데 이거? 족대가 가라앉으면 안 되는데? 야, 여기도 이거 해야 되는데.
응.
테이프 감아놔야 되는데 안 감았다. 일단 뭐 가져왔으니까 해야지.
어? 메기, 메기, 메기!
뭐야?
메기! <laughs>
뭐야?
와, 메기 엄청 커!
진짜? 진짜. 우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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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여러분, 메기! 야! <laughs>
오.
엄청 크죠? 야, 대박. 집에 가도 되겠네. 갈까?
거기다 넣으면은 튀는 애들이 다 묻잖아.
그러게, 이거 어떡하지? 일단 딴 데다 넣어놔야 돼.
난 너무 데가 없어. 갔다 와야 되나 봐.
저기.
갔다 와, 집에.
아니, 그냥 넣어놓고 일단 보자.
어?
와, 여러분, 메기 보세요, 메기. 와. <laughs> 일단 넣어놓을게요, 일단 넣어놓을게.
다른 애들 죽으면 어떡해.
이거 금방 죽겠어? 아, 몰라. 일단 넣어놔야지. 차에 가면은 오토바이에 거기 저거 있는데.
뭐?
내가 그럴 줄 알고 양파망을 챙겨왔지. 우와, 씨, 메기. 메기 대가리 어딨어?
어.
우와, 크다. <laughs>
어떻게 거기 딱 쳤어?
내가 얘기했잖아. 시작할 때 고기들이 튀는 거는 포식자가 있기 때문이에요. 작은 물고기들이 괜히 막 튀고 그러지 않아요. 주위에 포식자가 있어서 튀는 거예요. 물론 물살을 타고 올라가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포식자가 있어야 튑니다.
안 왔어도 돼?
어차피 뭐 끌고 와, 이 정도. 야,
가자. 카메라로 잘 찍어야 되는데 내 눈으로 먼저 보고 싶어서 카메라는 딴 데로 찍고.
안 돼. 당신 눈은 중요하지 않아. 카메라를 잘 찍어야 돼. 그죠, 여러분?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지. 자, 그럼 또 한번 가볼게요. 야, 메기냐? 메기가 나오냐? 와.
저기도 막 뛴다. 저쪽 끝에.
어디?
저기. 맨 끝에 저쪽에.
저기?
저쪽에 저기. 저기 막 뛰잖아.
저기도 있다. 저기도 있다. 저기도 있다.
여기서도 막 뛰었는데.
어?
아까 여기서도 뛰었는데.
저 끝에 뭔가 있어, 100%. 간다.
우와! 우와! 뭐였어? 옆으로 빠졌어. 뭐야?
가물치 같아, 가물치. 야, 여긴 아직 큰 게 없어요.
응.
큰 게 없어. 너무 작다, 그지?
아, 얘들이 튀고 난리 났었는데. 가물치 맞아?
가물치 같아, 가물치. 우와, 깜짝 놀랐어. 나 주팽이 맞는 줄 알았어. <laughs> 맞는 줄 알았어.
아닌데.
가물치 맞는 것 같아. 자, 이제 건너가 보자고요. Come on.
여기 안 잡아줘도 돼.
안 잡아도 돼?
응.
넘어지지 마. 건너가야지.
응? 어디 있어? 있어? 뭔가 있어?
어휴, 씨.
뭐야?
뭐 있었어. 메기 있었어, 메기. 메기 있었는데 못 쳤어요.
어.
아이고, 얘는 너무 작다.
이게 딱 먹이가 이만한
넣어줄까, 그냥? 넣어야겠다. 그냥 먹이가 부족하니까 넣어줘야지 뭐.
메기 있었다고?
이게 물속 보지 말고 물결이 이렇게 일어나거든. 여기 해볼게요, 여기.
어. 거기 물고기 튀어마. 벽 쪽에. 그 옆에 뛰었는데, 옆에. 옆쪽으로 물고기가 막 뛰었는데.
우! 시키래미 납자루 난리가 났습니다.
물고기 뛰는 거 못 봤어?
봤어.
야, 뭔가 있어. 여기 또 포식자가 있는데 잡기는 쉬워 보이지 않아요. 이게 족대가 제가 보시면 이게 또 끊어질까봐 지금 조심조심히 하고 있거든요. 땅바닥에 안 끌게. 아, 힘들어. 뭐 납자루 이런 거 저로 살려줄게요. 우와,
와, 어마어마하다.
와, 피레미에 뭐 난리가 났어.
아,
돌 하나만 빼주세요. 이야, 좋다. 야, 족대 아끼려다가 내 몸이 작살나겠는데?
응.
10만원짜리 족대인데 아껴야지. 여기는 당신이 몰아줘, 발로.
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이게 너무 넓잖아.
대충 몰아, 대충. 빨리 와, 빨리 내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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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하나, 둘, 셋. 우와!
와, 그래도 많이 잡혀.
<laughs> 야, 납자루 피레미. 야, 오늘 역대급인데?
어. 할 것 같은데,
어?
궁금하다, 아까 뭐였는지.
이제 가도 돼. 오늘 할당량 다 채웠어요. 메기, 뭐, 우리 먹을 거, 쏘가리 먹이. 아, 근데 여기 올라가면서 한번 뭐 있나 한번 봅시다. 더워. 아, 여러분 대박이죠, 오늘?
납자루들 살려줄게. 얘네는 너무 많아 지금. 자, 집으로 가자. 힘들다. 오, 오, 잘 있었습니다, 메기. 가시죠 이제 집으로. 아, 힘들어. 헤이샤. 바지 장화 아주 좋아요. 근데 여름에는 못 입겠어요. 너무 더워서. 이거는 잘 놨다가 가을쯤부터 입어야겠어요. 옷 젖은 거 다 젖었어. 당신 땀 안 나?
응.
잠바까지 입고?
응.
하긴 족대질은 내가 하는데. 비 오는 날 무조건 족대질 해야 돼.
오.
오! 야, 메기 너 여기 있어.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 청태가 너무 많이 번져가지고 또 지금 또 차광망을 씌웠거든요. 이거 봐, 청태.
안 보여.
안 보이지?
어, 아예 안 보여?
안 보여드릴 거예요.
<laughs>
이거 한 일주일 있다가 또 거둘 거예요. 그리고 물 환수를 한번 했는데, 예, 청태가 또 없어지길 또 기다려야 돼요. 아, 이게 참 나무를 좀 심으면 좋은데 나무 심을 데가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죠 뭐. 환경이 이런데. 그리고 오늘 이거 아이스팩을 그 구독자님이 아이스팩을 넣으면은 덜 죽는다고 하셔가지고 아이스팩 넣었더니 진짜 한 마리도 안 죽었네.
진짜로?
다 살았어. 다 살았어. 이건 뭐야? 청태다. 으이씨. 우와, 다 살았잖아.
신기하다.
뭐, 얘 다 살았네.
뭐?
자, 얘는 바로 넣어줄게요, 얘네. 쏘가리 먹이로. 알아.
진짜 다 살아있어.
이 아이스팩이 좀 효과가 크구나. 거의 다 살았어. 아, 덥다. 매운탕이고 뭐고 힘들어서. <laughs> 뭐.
매운탕 저기 드려였으면 좋겠네.
어?
오이랑 고추를 하도 많이 따다 먹었어.
그래? 그럼 고기 구워 먹을 거야? 아우, 허리야. 자, 채연 엄마가 오늘 매운탕 먹지 말자네요. 그럼 이거 어떡하지? 야, 어쩌지? 우와, 진액 봐, 이거.
뭐야?
어쩌지?
태건이 오빠 해줬으면 좋겠다니까?
어? 어머니 데리고 올까?
응.
그래, 가자 그럼. 어머니 계신가? 어머니!
메기 지금 싱싱한 거 잡아왔어요. 여기다 넣어놓을까?
거기 아니 거기 달아 있잖아. 아니야, 콩.
또 한 마리 잡아왔지.
제주도 좋네.
<laughs> 여기 뭐야, 맨날 고추 따다 먹으니까 아, 고추랑 물물 교환.
뭐 따다 먹어. 소름 고추랑.
그 사이즈 꽤 커.
어이구.
꽤 커요.
응, 꽤 컸어.
우.
그 잊어먹은 거는 뭐 어떻게 됐어? 뭐 잊어먹었잖아. 못 잡지?
<laughs> 예?
못 잡지?
잡아야죠.
어떻게 잡아?
그 어제 CCTV 확인했어.
나왔어?
몰라요, 근데 경찰이 잡아주면 잡는 거고 못 잡으면 못 잡는 거죠.
응, 응. 아니야, 그거 올려놓게? 그래 되겠다.
이렇게
맨날 여기서 있다는데.
응.
<laughs> 고추 도둑놈하고 저기 고추 도둑하고 저기 주인장. <laughs>
이쪽에서 따도 돼. 이쪽에 많이 달렸어.
청량 따와봐. 청량 안 매워요?
청량은 아직 안 매워. 어. 조금 있어야 돼, 따.
얘기 돼서 골고루 따라고.
아니, 그냥 따. 난 여기 따가는 줄 알았는데, 이거.
여러분 훔쳐가는 거 아니에요.
어.
<laughs> 물물 교환.
뭘 훔쳐가. 훔쳐가. 내가 없을 때 따가 훔쳐가는 거지.
없을 때 따가요. <clears throat> 없을 때 막 따가 와서.
그러면 훔쳐가는 거지.
그지?
응.
<laughs>
감사합니다.
봐봐, 얼마나 훔쳤어. 잘했어.
더 훔쳐서 없어. 이렇게 훔쳐가.
<laughs> 안녕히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